어.
손등 되는 건 괜찮아요?
아, 손등은 괜찮죠.
어.
네.
와.
그럼 손 위에 올리는 건.
아, 점점 개가 된 기분인데. <laughs>
어.
어.
네.
어, 근데 저 잘한다. 이 밀당을 아주 고도 있게
와. 잘하네.
어.
잘해요.
어.
아마 집에 가시면 손깍지 하고 싶을걸요?
야.
<laughs> 그만하겠습니다.
적당히 해라.
아, 예.
잘못했습니다.
되게 잘난 줄 알아 진짜.
<laughs>
내가 봤을 때는 그냥 조금 더 세련된 체육이에요 본인도.
근데 저는 이제 친한 팬들도 잘 안아줍니다.
포옹도 되고.
오.
어.
자주
어, 다 되네.
와, 다
오시는 유튜브나
다
되네.
이런 데 오시는
되네.
팬이에요. 저
분들은
다 되네.
유다연 씨 팬이에요. 예.
가만.
와. 아, 그리고 키스.
<laughs>
키스도 될 것 같은데. 아, 뭐 키스는 다 해드리죠.
아, 그렇지.
팬이라면 뭐 이럴 것 같은데.
그지? 어, 뭐 뽀뽀는
뽀뽀해줘요?
어, 뽀뽀도 해줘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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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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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까지는 아니고 그냥 포옹까지 손 잡고 어, 잘
우와, 다 돼. 어. 아, 포옹까지.
아,
볼 뽀뽀.
지냈어요 이렇게.
볼뽀뽀, 볼뽀뽀는 하자.
볼 뽀뽀?
어, 볼 뽀뽀.
이거 외국인들 인사할 때 이렇게 하는
어.
아니면 손등 손등 뽀뽀?
거. 아,
손등이요? 아, 손등은 할 수 있죠.
손도 다 돼.
아,
얼굴 빼놓고는 이제 볼에 가면 여기 가고
아.
아, 그
싶으니까 여기 가면 여기 가고
아.
볼만 좀 해줘.
싶고 점점 내려오니까.
어, 와, 다 되네.
음.
내려와요.
진짜 유다연 씨 착하지 않아?
아 너무 착해요. 자원봉사자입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유니세프예요.
아, 착하네. 아.